일단 저 퇴사합니다.
You always want what you can't have, and while you have it, you can. But still my heart the moment I laid eyes on it. Oh, how do you know how you will feel when everything changes? This fear, where will I go? Where will you be? How will I
네, 서울 중앙 아침 재판 갔다 왔고요. 이제 <laughs> 서울 중앙재판은 이제 마지막이네요, 여기선. 네, 퇴사하고 나서 다시 오겠지만, 네, 퇴사 3일 전인데 오늘도 재판 있고 내일도 재판 있고 이제 마지막 남은 재판까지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지법이 거의 제2의 회사처럼 많이 왔는데 어쨌든 마무리가 돼서 좀 네, 그렇습니다.
아, 금요일 날 오셨다고?
네, 오늘은 퇴사 이틀 전이고요. 지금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나와 있습니다. 네, 퇴사 직전까지 좀 바쁘게 돌아다닐 것 같은데 오늘은 평택 오고 내일은 북부지방법원 갔다가 남양주 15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네, 또 재판하러 갔다 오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재판 다녀왔고요. 오늘은 오전에 북부, 오후에 남양주 법원 다녀왔어요. 이제 진짜 재판이 거의 끝나가니까 약간 후련하네요, 좀. 이제 진짜 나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내보내주세요. 아침에 출발했는데 이제 밤에 서울 들어왔네요.
퇴사하는 주인데 퇴사하는 날까지 계속 바쁠 것 같아요. 지금 서면 남아있는 것도 다 써줘야 되고 인수인계서도 써줘야 되는데.
비 오는 일요일입니다. 비가 오고 있고요. 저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사실 퇴사는 지난주 금요일에 했는데 퇴사 주간에 재판이 너무 많았어요. 제가 지방 재판을 많이 다녀서 남양주, 북부, 의정부 이렇게 다녀다 보니까 서면 마무리할 것도 하나 못 썼고 인수인계서도 다 못 써서 퇴사한 일요일인데 출근을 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주말에는 좀 쉽시다. 퇴사는 했는데 사실 오늘이 정말 마지막 출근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 출근하고 있고요. 마지막 출근 날 저를 위로해 주듯이 비가 내리고 있는데 비가 내리는 사무실에서 좀 일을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오늘 점심 겸 저녁이고요. 샌드위치입니다.
닭가슴살 샌드위치입니다. 보이시나?
외로워도 슬퍼도 나는.
고향성이구나. 이제 짐 다 쌌고요. 이제 진짜 떠날 때가 됐습니다. 네, 이곳에서 생활을 마무리하고 또 잠깐 휴식기 가진 다음에 또 새로운 근황으로 여러분께 돌아오겠습니다. 좋은 주말 되세요.